예, 이상로의 매일 책 한 권입니다. 오늘은 어제에 이어 북유럽 비즈니스 산책 제2부를 말씀드립니다. 어제 1부에서 어디까지 했는가 하면 그 볼보의 파산까지 했습니다. 볼보가 파산한 이후에 그 고용되어 있던 노동자들이 어떻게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을 오늘부터 설명드립니다. 자, 2008년 금융위기가 전 세계를 덮쳤다. 중소기업과 대기업을 가리지 않고 숱한 기업이 무너졌다. 중장비와 자동차 제조의 명가인 볼보도 예외가 아니었다. 4개월 동안 볼보의 직원 2,900여 명이 정리해고 통지를 받았다. 2,900명입니다. 그러나 뼈를 까는 구조조정에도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다. 결국 볼보는 중국에 매각되고 말았다. 졸지에 직장을 잃은 2,900명은 어떻게 되었을까? 볼보의 본사가 있던 예테보리시는 비상이 걸렸다. 납세자 2,900명이 갑작스럽게 실업급여 수급자가 된 것이다. 상황을 수습하기 위해 온 나라가 바쁘게 움직이기 시작했다. 스웨덴 정부의 국영 직업안내소와 예테보리 지자체, 볼보의 인사팀이 머리를 맞댔다. 그 결과 특별팀이 구성됐고 볼보는 해고 통지 후 바로 회사 안에 직업안내소를 설치했다. 정리해고는 6개월 전에 통지를 해야 한다. 그래서 통지를 받은 사람들은 볼보로 출근하며 이직을 준비했다. 기존의 직종과 관련한 업체로 이직하기도 하고 이참에 직업을 바꿔보겠다고 직업교육을 신청하기도 했다. 아직 이직 희망자를 위해 회사는 나서서 추천서를 써주었다. 이 사람은 우리 볼보가 경영 상황이 어려워서 해고했을 뿐입니다. 어디에서도 맡은 일을 충실히 해낼 수 있는 훌륭한 노동자입니다. 라고 볼보가 증명서를 써줬다. 사람들은 해고 통지를 받았지만 여전히 출근했다. 웃으면서 출근했다. 스웨덴 정부와 지방자치단체, 노동조합과 회사가 힘을 모아 직업교육과 회사를 알선해 해고를 통지한 지 1년 만에 2,900명 중 2,635명이 전직했다. 경영 상황이 좋아지자 볼보는 약속대로 해고했던 노동자들을 우선 고용했고 정리해고를 단행한 지 2년 만에 1,556명이 볼보로 되돌아왔다 하는 내용입니다.
스웨덴이 처음부터 이렇게 노사관계가 확립된 것은 아니다. 지금이야 노사관계의 모델로 스웨덴이 언급되지만 스웨덴이나 덴마크 모두 힘든 시기를 겪었다. 20세기 초만 해도 스웨덴은 극렬한 장기 파업으로 유명했다. 농성 중에 군대가 발포해 몇 명의 목숨을 잃을 정도로 상황이 험장부졌다. 비슷한 시기에 덴마크도 전국 단위 파업이 줄을 이었다. 경영진은 될 대로 되라는 듯 직장 폐쇄로 맞섰다. 하지만 얼마 안 가서 노사는 이대로 가면 누구에게도 득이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았다. 결국 두 나라 모두 노사가 극적으로 타협해 상황을 마무리 지었다. 1899년 덴마크의 9월 대타협, 1938년 스웨덴이 살트쉐바덴 협약이 그 결과다. 1899년 스웨덴, 덴마크의 1899년 대타협, 1938년 스웨덴이 샬트쉐바덴 협약. 오래됐네요. 이 사람들은 뭐 이 노동 문제에 대한 이 대립, 그 과정에서 타협하는 방법, 상당히 전통이 있는 나라네요. 이 책에는 노사가 대립하고 화합하고 하는 과정이 쭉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이 책을 사서 보시면 됩니다. 저는 생략하기로 하고요. 세금으로 넘어갑니다. 원래 그 북유럽은 세금이 많은 나라잖아요. 세금에 대한 부분을 설명드립니다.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이게 스웨덴의 세무서라고 합니다. 스웨덴의 세무서는 동사무소 역할을 같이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민자, 노인, 부모가 자주 찾아오는 곳이 이 세무서라고 합니다. 자, 어떤 이유로든 6개월 이상 북유럽에 체류한다면 도착한 후에 제일 먼저 어디를 찾아가야 할까? 슈퍼마켓, 이케아 아니다. 정답은 세무서다. 의료보험, 학교 등록, 세금 신고 등 각종 복지 서비스를 이용하기 위한 거주 등록 번호를 발급받아야 하기 때문이다. 핀란드 대사를 만났어요. 이제 이 저자가 핀란드 대사를 만나서 인터뷰했습니다. 당신들은 월급의 한 40%가량 세금을 낸다고 그러는데 40%면 거의 월급의 절반을 세금으로 내는 거다. 불만은 없냐? 그랬더니 핀란드 대사가 묵뚝뚝하게 이렇게 대답했다는 겁니다. 그럼 뭐 별로 돈 쓸 데가 없는데요, 뭐. 우리 핀란드는 아이들이 원할 때까지 학교를 다녀도 학비가 들지 않고, 부모님도 연금이 나오니까 따로 용돈을 늘 일 없고, 몸이 아파서 병원에 가도 비용이 들지 않으니까 돈 쓸 데가 없고, 그러니까 돈을 모을 필요도 없어요. 그래서 월급 모아가지고 여행만 가면 됩니다. 충격 먹었어요. 이 저자가, 하수정 씨가 충격 먹었습니다. 핀란드 대사가, 대사니까 공무원이니까 저렇게 대답하겠지. 이번에 스웨덴 대사를 만났습니다. 스웨덴 대사가 똑같이 물어봤어요. 스웨덴의 수준이 공공서비스를, 스웨덴 수준의 공공서비스를 누리려면 세율이 높아야겠지요? 라고 물어봤더니 스웨덴 대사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세율이 높고 낮은 건 문제가 아닙니다. 어떻게 징수하느냐가 문제지요. 스웨덴에서 세금은 내기가 아주 쉬워요. 구조가 단순해요. 세금 징수율을 보면 정부가 매년 부과하는 세금이 98.5%가 징수됩니다. 아마 한국에서는 70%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그럼 스웨덴 사람들은 세금 내기를 좋아합니까? 그랬더니 대사 대답이 아마도 그럴 겁니다. 하지만 스웨덴 사람들이 세금을 내기를 기꺼이 세금을 내는 것은 세금 제도가 단순하기 때문입니다. 간접세의 비율이 높습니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이죠. 세금이야말로 좋은 복지국가와 좋은 사회의 핵심 요소입니다. 한국의 조세제도는 너무 복잡하고 부자들이 세금을 회피하기가 너무 쉬워요 라고 한국 주재, 서울 주재 스웨덴 대사가 말한 겁니다. 이 저자가 충격 먹었어요. 아, 핀란드 대사도 세금 내기 별로 뭐 기꺼이 세금 낸다. 스웨덴 대사도 스웨덴 사람들은 세금 내기 좋아한다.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생각한 겁니다. 아, 이거 공무원들이니까 이렇게 판에 박은 대답을 하는구나. 그래서 이번 학생을 인터뷰했어요. 스웨덴 한 퀴즈쇼에 나가가지고 1등 했어요. 그래도 우리나라 돈으로 8,300만 원을 받았습니다. 그 중에 30%를 세금으로 띄었어요. 8,300만 원의 30%가 세금이었습니다. 그래서 물어봤어요. 야, 너 8,300만 원하고 30%면 3, 8, 2,500, 600만 원 띄었는데 그거 좀 기분 안 나쁘냐? 그랬더니 어? 기분 안 나쁜데? 왜 기분이 안 나쁘냐? 세금이 이렇게 띄었는데? 지난번 한국에서는 대학 등록금이 없어 자살한 사람이 있다고 했지? 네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했잖아. 난 직장을 구하기 전까지 사회의 혜택만 받았어.
스웨덴에서. 공부도 무료로 했어. 스웨덴에서. 병원비도 무료야. 학생 수당도 모두 다른 사람이 낸 세금으로 받은 거야. 나는 그동안 학생 때. 이제 나도 직장을 구해서 돈을 버니까 이제 내가 번 돈으로 사회에 기여를 할 수 있게 됐어. 그래서 기뻐. 등록금 때문에 극단적으로 자살하는 상황에 몰리는 사회가 어떤 곳일지 난 상상도 안 돼. 그럼 한국에서는 돈이 많은 사람만 대학 갈 수 있는 거야? 누구든 돈 걱정 없이 공부할 수 있는 사회를 만들 수 있다면 지금 나는 세금 더 낼 수도 있어. 충격입니다. 충격이요. 야, 이거 충격입니다. 자, 그런데 모든 그 북유럽 사람들이 전부 세금을 내기를 좋아하는 걸까요? 아니요. 사진을 보여드립니다. <clears throat> 아, 사진이 좀 작긴 하지만요. 요 밑에 보면 여기 이케아라고 써 있습니다. 이거 이케아, 예. 이케아 매장입니다. 예, 이케아입니다. 이케아의 창업주 잉바르 캄프라도 세금을 내기 싫어하는 사람 중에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그는 1970년대 세금을 피해 스웨덴을 떠났다가 40년이 지난 2013년에 다시 스웨덴으로 돌아왔습니다. 그가 왜 돌아왔을까요? 왜 돌아왔을까요? 아, 세금을 내기 좋아서 돌아왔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2005년 스웨덴의 사민당 정부가 상속세를 폐지했어요. 자, 이제 이케아 정도 되면 돈을 많이 벌었겠죠. 나이가 많이 들었죠. 상속이 하게 되면 상속세를 내야 되잖아요. 그런데 스웨덴 정부가 상속세를 폐지했어요. 그러니까 다시 들어온 겁니다. 뒤이어 집권한 우파연합 정부는 2007년도에 부유세와 재산세를 폐지했어요. 어? 재산세를 없앴어요? 좀 따져봐야 되겠습니다. 자, 상속세 없어졌어요. 내가 죽으면 자손에게 물려줄 세금이 없어요. 상속세가 없어요. 그냥 통째로 사업, 그냥 재산 다 물려주면 돼요. 재산세를 안 내요. 스웨덴에서. 종부세 이런 거 없겠죠? 그 부유세, 옛날에 부유세, 부자세도 없어졌어요. 그럼 뭐만 내면 되느냐? 소득세만 내면 돼요. 소득세하고 물건 살 때는 부가가치세만 내면 되는 겁니다.
여기까지 읽어본 제 생각은, 여기까지 이 책을 읽어본 제 생각은 뭐냐면, 이케아의 창업주처럼 부자가 옛날에는 도망갔다가, 옛날에 세금이 워낙 강했으니까 지금을 곰곰이 따져보니까 나처럼 부자들은 다른 나라 가서 사는 것보다 스웨덴이나 상속세 없어졌지, 재산세 없어졌지, 부유세 없어졌지. 그러면 다시 스웨덴으로 돌아오는 거죠. 그래서 스웨덴으로 돌아오는 사람이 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단순히 스웨덴엔 세금이 많다 따져봐야 돼요. 깊이 있게 따져봐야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제 생각에 부자들은 스웨덴에 가서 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 이미 재산이 많으니까. 이미 재산이 많은 사람이 재산세 안 내고 상속세 안 내고 부유세 안 내면 오히려 저는 스웨덴에 가서 사는 게 낫다. 부자들은. 계속 읽어갑니다. 그러면 좌파 정부 때 세금이 낮아졌느냐, 우파 정부 때 세금이 낮아졌느냐? 스웨덴에 우파 정부 때 세금이 낮아졌다는 겁니다. 재산세, 뭐 소득세 이런 것, 부유세 이런 거 다 했다는 겁니다. 아, 소득세, 죄송합니다. 소득세는 당연히 내야죠. 소득세도 우파 정부 때가 더 낮았다는 겁니다. 좌파 정부 때보다. 자, 넘어갑니다. 자, 그 다음 사진 하나 보여드릴게요. 세금 안 내는 건 뭐 싫어하는 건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누군지 아십니까? 스웨덴의 유명한 혼성그룹 아바입니다. 아바요. 자, 여러분 재미있는 말씀을 들려드립니다. 세금 안 내기의 압권은 아바다. 1970년대를 주점한 스웨덴의 혼성그룹 댄싱 퀸, 워털루, 허니 허니 등의 노래는 지금도 곳곳에서 흘러나온다. 제목 맘마미아로 아바의 음악이 바탕이 된 뮤지컬과 영화가 만들어지기도 했다. 음반은 지금까지 총 3억 7천만 장이 팔렸다. 그러니 벌어들이는 돈이 상당했고 세금도 많았을 것이다. 노래만큼이나 기억에 남는 것이 아바의 의상이다. 여러분 아바 의상 특이했죠? 잘 보세요. 이 사진. 아무리 신체 비율이 좋아도, 키가 크고 신체 비율이 좋아도 입기에 좀 부담스러운 비닐로 된 점프슈트, 온갖 반짝이는 물체를 달아놓은 의상은 왜 그랬을까요? 아바가 왜 그랬을까요? 세금을 포탈하기 위해서 그랬습니다. 일상에서 입기 힘든 무대 의상의 경우 비용으로 인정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도 우스꽝스럽고 좀 거시기한 옷이지만 세금을 공제받기 위해서 그런 옷을 입었던 겁니다.
아, 재밌는 얘기가 많네요, 그죠? 난 아바가 왜 이렇게 좀 이상한 옷을 입나 그랬어요. 아, 세금 때문에 그랬군요. 또 다른 사진 한 장을 보여드려야 되겠습니다. 아이, 죄송합니다. 또 다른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릴게요. 예. 자, 여러분 말괄량이 삐삐라고 아시죠? 자, 연세를 좀 드신 분은 말괄량이 삐삐를 알 겁니다. 이게 이제 말괄량이 삐삐 그 인형이고요. 스웨덴 관광안내소에 진열된 말괄량이 삐삐의 인형이라는 겁니다. 말괄량이 삐삐 작가 아스트리드 린드그렌은 전 세계에서 동화책의 인세가 돌아왔죠. 근데 1976년에 소득의 102%를 소득세로 납부하라는 고지서를 받았어요. 돈은 100만 원 벌었는데 102만 원을 세금을 내라는 겁니다. 최상위 소득 구간에 속해 소득세율이 83%로 매겨졌습니다. 거기다가 자영업자가 내야 하는 사회보험료까지 102%까지 보태니까 102%가 된 겁니다. 그래서 돈은 100만 원밖에 안 벌었는데 세금을 102만 원을 내야 하는 딱한 현실에 처해졌습니다. 그래서 비판했죠. 그의 선거에서 3인당, 44년 만에 3인당은 집권에 실패했습니다. 자, 이제 좀 서민 얘기로 갑니다. 서민들도 조금 돈을 번 사람이에요. 미국인에서 미국에서 돈을 좀 벌었는데 다시 덴마크로 돌아간다는 겁니다. 왜 덴마크로 돌아가느냐? 내 정도 소득이면 미국에서 최상위 구간이라 최상위에 속하니까 내 정도면 40%의 세금을 내야 된다. 덴마크로 가면 60%야. 그러면 더 불리하잖아요. 미국은 40%, 덴마크 60%. 그런데 덴마크에 가면 의료비, 보험료, 아이들 교육비 등을 안 내도 돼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경우에 어디로 가는 게 유리하냐? 미국보다 덴마크가 유리한 겁니다. 스웨덴은 2005년부터 증여세, 상속세, 부유세를 차례로 폐지했다. 그랬더니 막 세계에 있던 그 부자들이 전화를 거는 겁니다. 덴마크에 있는 세무사들, 스웨덴에 있는, 죄송합니다. 스웨덴에 있는 그 세무사들한테 막 국제전화를 하는 겁니다. 물어보는 겁니다. 그랬더니 아, 야, 그러냐? 증여세, 상속세, 부유세 없어졌어? 나 글로 갈게. 이런 사람이 늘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스웨덴 내무부 장관에게 물어봤어요. 이제 이 저자가 스웨덴 내무부 장관에 물어봤어요. 증여세, 상속세, 부유세 모두 부자에게 해당되는 건데 이걸 부자에게 세금을 안 걷으면 그거 사회정의가 아니다. 부의 재분배가 이루어지지 않는가라고 했더니 중요한 말을 합니다. 스웨덴에서 증여세나 상속세는 세수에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지 않아요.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어요. 폐지되기 전 40년 동안 가장 많이 거쳤을 때 2%도 채 안 됐어요. 보통은 총 세수의 0.2%의 수준입니다. 그게 40년 동안 부유세, 증여세, 상속세 거의 거친 일이 없어요. 그거 부의 재분배 효과가 없어요. 그런데 그걸 없앴더니 증여세, 상속세, 부유세를 없앴더니 부자들이 넘어온다는 겁니다. 이거 우리 대한민국이 참여 적극적으로 검토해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가 상속세, 증여세가 전체 세수에서 참여하는 비율이 얼마인지를 계산하고 상속세, 증여세 이런 것들을 없애면 얼마나 더 외국에서 많은 기업들이, 부자들이 한국에 와서 살 수 있는지를 계산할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자, 북유럽 사람들은 세금으로 얼마를 낼까? 북유럽 사람들은 세금으로 얼마를 낼까? 하는 겁니다. 구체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스웨덴의 과세 표준에서 최고 구간, 잘 사는 사람들은 무려 개인 소득의 58%를 냅니다. 한국에서는 30%를 냅니다. 이게 2017년 1월 달에 출판된 책입니다. 2017년에. 네. 스웨덴에서는 제일 잘 사는 사람들은 무려 58% 세금을 내고 한국에서는 38%의 세금을 냅니다. 이렇게 내는데 차근차근 따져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따지는 거 있는가 하면 이 저자가 자기 소득과 비슷한 스웨덴 사람, 자기 소득과 비슷한 스웨덴 사람을 비교합니다. 알기 쉽게. 나는 급여의 봉급의 16.3%를 세금으로 냅니다. 그 세금 안에는 소득세, 주민세, 건강보험, 국민보험, 고용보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실업연금 이런 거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내 월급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16.3%입니다. 이 자료는 2017년 자료입니다. 네. 그런데 같은 방식으로 했을 때 스웨덴 사람은 월급의 41%를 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16.3%, 스웨덴 사람은 41%를 냅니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다음 시간에 계속하겠습니다. 좀 쉬어야 되니까요. 이 숫자 계산이 나오니까 좀 매우 중요한 문제이고 요거까지만 얘기하죠. 우리 여러분이나 저처럼 평범한 사람의 경우 우리는 2017년 기준으로 월급에서 16.3%를 떼어갑니다. 아마 지금은 더 떼어갈 겁니다. 근데 스웨덴 사람은 41%를 떼어갑니다. 요까지만 말씀드리고 그 다음에 좀 더 정확한 계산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북유럽 비즈니스 산책 3부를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책을 읽는 이유가 우리가 보다 먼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개인이나 그 다음에 국가가 보다 먼 미래를 예측하기 위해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이런 원칙에 의해서 나 개인에는 얼마나 이익이 되고 우리 사회에는 얼마나 이익이 되고 국가에는 얼마나 이익이 되는가를 이제는 좀 생각하면서 살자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지혜롭게 살자는 겁니다. 지혜로운 국민이 많아야 국가가 부강할 수 있다라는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웨덴이나 덴마크 이런 데서 군대가 동원해서 막 총 쐈다는 거 아닙니까? 노동자가 죽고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 우리나라에서 뭐 노사분규 때 군대가 동원해서 사람을 총 쐈나요? 그건 아니라는 거죠. 우리보다 더 심했던 거예요. 그런데 그런 과정을 겪으면서 사람들이 지혜로워졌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세금에 관해서도 그냥 막 부자들에게 세금을 막 때렸죠. 상속세, 부유세, 뭐 증여세 이런 걸 잔뜩 때렸다가 지금은 스웨덴 같은 데서는 그 세금을 폐지했습니다. 지혜로워진 거죠. 근데 부자들이 넘어오는 겁니다. 난 그것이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혜롭게 사는 방법을 개인이든 사회든 국가든 저는 지혜롭게 사는 방법을 계속해서 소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후원도 좀 부탁을 드립니다. 물론 이 책도 좀 사주세요. 좋은 책이고요. 만약에 이거 계속 이런 식으로 하면 이거 아마 항의 들어올 것 같아요. 출판사에서. 이거 책 내용 다 소개하면 그 출판사 망한다 이럴 거 아닙니까? 이 책도 좀 사주시고요. 저한테 후원도 좀 해주십시오. 많은 금액은 아니고요. 그 도서 상품권 정도 살 수 있는 정도의 소액을 좀 후원해 주셨으면 합니다. 후원 계좌는 영상 밑에 댓글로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 북유럽 비지니스 산책 제 3부로 갑니다. 점점 점입 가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꼭 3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